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정리남의 홍만.
덕현입니다.
와, 진짜 저희가 오랜만에 모였어요.
너무, 네, 너무 오랜만이에요.
어떻게 잘 계셨어요?
저희도 코로나 때문에 잠깐 휴업하고 있었잖아요.
네네네.
네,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작하고 있었는데, 예.
좀 거리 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오지 마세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여기 반. 네.
덕현님, 진짜 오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진 것 같아요.
네. 아, 맞아요. 저 오늘 검은색 옷 입어서 그런가 더 더웠거든요.
네. 네, 또 우리가 오늘 근데 이제 뮤비 리액션을 하기 위해서 모였잖아요.
네, 그렇죠.
여름 하면 떠오르는 가수 또 누가 있을까요?
시스타?
시스타는 또 아쉽게도 네네, 이번에 해체했다는 썰이 있는데, 네, 이번에 저희가 리액션할 가수는 또 새롭게 떠오를 서머 퀸들, 네, 트둥이들, 네, 트와이스.
해체했죠. 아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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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돌. 네, 썸머퀸. 네, 트와이스.
오, <laughs> 아, 당황했어 맞아가지고.
어,
네, 트와이스가 이번에 9개월 만에 새롭게 돌아왔다고 하는데요.
컴백했죠. 네.
노래 제목이 혹시 뭐죠?
MORE&MORE.
MORE&MORE요?
MORE&MORE.
와, 네.
발음이 맞나요? MORE&MORE.
<laughs> 좀 약간 이상한데 빨리 일단 들어보러 갈까요?
네. 아, 바로 시작할까요?
네, 트와이스의 MORE&MORE music start!
스타트!
아참, 저희가 이 편집자가 좀 약간 미쳐가지고, 예, 이거 좀 바꿨어요.
아, 아, 방식을요?
이번에 이제 하는 거를. 네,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는 우리가 좀 말없이 그냥 오, 와, 이 이런 것만 하고, 두 번째부터는 우리가 좀 입을 열어보게요.
아이유. 아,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아무 말 할 수 있네.
네, 네, 그렇죠. 이제 댓글 그것도 있고 또 여기 보시는 분들은 또 노래를 감상하기를 또 원하시니까.
네, 네, 그렇죠, 그렇죠. 네.
네, 그러면은 네.
그러면 시작할까요? 뮤직 스타트!
오,
귀여워.
야, 진짜 역시.
화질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와, 미쳤다. 오, 약간 그 인디안?
오, 음,
와, 와, 진짜. 이 표본 진짜 살아있는 건가?
동물의 왕국인가?
와, 진짜. 오,
오,
오, 약간 백설공주? 오,
앙!
섹시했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진짜 부츠가 왜 이렇게 귀엽지?
와, 춤 기가 막히다.
진짜 멋있다. 저 에버랜드 사파리 같은데.
약간 이번 컨셉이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?
사파리?
신비한데요? 네. 와, 진짜 개 예쁘다. 피부 진짜. 오, 노래 좋다.
오, 후렴부도 진짜 좋다.
오, 신기하다.
그니까. 아, 근데 진짜 여름 노래 같다.
와, 돈 많이 썼다. <laughs> 진짜 돈 많이 썼다. 약간,
어,
춤 진짜 기가 막히다.
진짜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?
어, 아, 귀여워. 인디안 소녀 같아요.
<laughs>
오.
와, 진짜
아, 근데 춤이 약간 중독적이다. 와, 와, 진짜.
다 못 먹었네.
독삭 아니에요?
그니까요. 아,
와, 진짜 완전 동화 속의 한 장면 같지 않아요? 돈 많이 썼네. 와, 저 사나 진짜 뭐 라푼젤 같지 않아요?
와, 귀여워.
저 개 이뻐.
라푼젤이요?
왜요?
그 머리 긴 여자요?
봐봐요. 완전 진짜 개 이뻐요. 다 너무 예뻐. 미쳤어. 피부 봐봐요.
우리는 없는데 여긴 턱선이 다 있네.
와, 진짜 장난 아니네.
갑자기 왜 턱 만져요?
아니요, 진짜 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봐봐 이거.
무슨 약간 백설공주 막 그런 느낌 아니에요?
동화 속에 사시는 공주님들 같아.
와, 봐봐. 무슨 막, 뭐야 이거.
와, 나 때 좀 뭔가 좀, 그니까요.
아까 너무 말하고 싶었는데 인디언들 같지 않아요? 약간 애기 인디안들?
에버랜드 사파리 느낌?
옛날에 그 한 꼬마 두 꼬마 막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같지 않아요?
아,
이게 약간 티저였잖아 이거. 와, 또 누구냐? 미나가 아팠는데 또 돌아왔잖아요 이번에.
난 이런 춤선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
네네.
이 표범 살아있을까요? 진짜 표범인가?
와, 근데 안 살아있으면 진짜 대박이다. 그래픽이면 대박이다. 근데 그래픽인 것 같긴 해. 좀 표본들이 너무 잘생겼어.
아, 나는 이렇게 위에서 보는 view가 좋은 것 같아요.
변태예요?
왜요?
<laughs> 그만할게요.
아니, 지미집이 하는 것 같은.
와, 와, 그래픽 지려. 와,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 진짜 사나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 와, 미쳤다. 와, 미쳤어요. 방금 봤어요?
아, 같이 보고 있어요.
어떻게 피부들이 다 이렇게 좋아?
그니까요.
오! 좀 야해. 방금 사과가 되고 싶었어.
아, 춤도 살짝 인디언 그런 느낌이야. 오, 오.
약간 뭐라 해야지 이거를 막 히피?
아, 아, 맞네.
히피 느낌이네. 그 보헤미안 약간 이런 느낌.
아,
옷이 약간 근데 다 예쁘다. 이번에 여름에 유행하겠는데?
그래서 여름 노래인가 봐요.
봐봐, 나 인형인 줄 알았어. 진짜 저 라푼젤 봐봐, 뒤에 이거 인형인 줄 알았어요.
와,
와, 완전 진짜, 진짜 완전 인디안의 애기 같아요. 와, 미쳤다. 어떻게 이러지? 인형 같아요.
와, 그니까요.
피부 어떻게 저래? 와, 저 근데 약간 동물 속 그런 것 같아.
이거 유니콘 이런 걸 표현한 건가?
돈 많이 썼어. 근데 춤 이번에 기가 막히다.
그니까요.
완전 완전 딱딱딱 맞네. 한 명인 줄 알았는데 아홉 명으로 되고 막. <laughs> 약간 이 춤이 약간 이거 같은데 이렇게?
분신인 줄. 네, 맞아요.
그쵸? 봐봐, 돈 많이 썼어.
와,
약간 진짜 환상적이야. 봐봐 이거 와.
오, 이건 진짜 그런 공원 같아요.
그래요. 이거 대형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약간 싸이 정도 돼야지 원래 나올 수 있는 그런 건데 우리 시대 때로 하면
아, 그쵸.
와, 내가 청바지도 약간 딱 그거여가지고.
부츠컷?
예. 와, 여기서 모모 아까 봤어요? 작살. 춤 진짜 개쩔어요 여기. 봐봐요.
파워풀해.
아니 약간 다 맞아요. 딱딱딱 맞아요. 여기서 손 봐봐. 또 모모가 이거 나온다고 이거. 와, 방금 봤어요? 작정했네 이번에.
미쳤다.
모모 타임이네 이번에.
나 이 부분도 좋았어요.
다현이 원래 좀 약간 귀여운 느낌.
뭔가 좀 귀엽지 않아요?
오, 아, 나 빨리 그거 보고 싶어. 약간 무대 그 뭐죠? 무대 편집본.
아, 교차 편집이요?
어어어. 야.
아, 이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나는.
약간 아까 그 흰 색깔 유니콘 스타일인데요, 약간? 그쵸?
아, 이런 view, 저기 멀리서 이렇게 전체가 보이는 view가 좋은 것 같아요.
와, 진짜 아, 지렸다 진짜. 이거 드론샷이거든, 드론샷.
아,
예. 아, 마지막에 와, 진짜 쫀다.
뭐 이거 장면 무슨 의미입니까?
백설공주 독사가.
다
뭐야, 다 죽는다고요?
마지막에 좀 공포 같지 않아요? 뭐 느낌이?
와, 와, 진짜 와.
침이 말라붙다.
완전 이거 여름 강타하겠는데요, 이 노래?
뭔가 이 여름 느낌인 듯 아닌 듯 느낌인 듯 아닌 듯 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약간 근데 내가 보니까 그 뭐라지? 동화 속에 약간 그런 그 엔젤 뭐라지 그거를?
공주?
예, 그런 느낌으로 나오네. 약간 그리고 약간 히피 컷을 해가지고 그 동화 속에 그 뭐냐 인디아나 존스 그 뭐지 어린애들 뮬란 막 이런 비슷한 거 모아나 막 이런 느낌이네.
뭐 어쨌든 뭐 <laughs> 무슨 느낌인지는 알겠어요.
<laughs> 네. 어떻게 좀 오늘도 공부 좀 해오셨어요?
아, 그렇죠. 그래서 잠깐 이렇게 또 정보 조사를 했는데, 네, 이번 9개월 만에 새롭게 컴백하셨잖아요.
음. 아, 역시. 네. 네.
서머 노래인데 이게 아까 홍만님이 말씀하신 대로 히피적인 분위기와 몽환 그리고 네이처, 이 자연 속의 이런 느낌들을 적절히 콜라보한 그런 느낌이에요.
아, 콜라보요? 네.
네.
아, 아까 그 흰 색깔 옷 입고 있을 때 그게 약간 네이처고 그 막 부츠에다가 약간 인디안복 입고 있는 게 히피네.
네, 그리고 이 곡이 아까 촬영했을 때 이런 뭔가 청정한 그런 자연 속 느낌 나왔잖아요.
예.
바로 제주도에서 촬영을 했거든요.
아, 돈 많이 썼네.
네, 그렇죠.
그래요.
네.
그 누구지?
네.
미나님이 또 아팠잖아요.
아, 그렇죠.
아니, 네, 그래가지고 또 이번에 또 9인조로 다 와가지고 또 약간 트와이스를 사랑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약간 좀 좋네요.
많이 아프셨어요? 네, 아, 맞아요. 아, 우리가 저번에 촬영했을 땐 그랬네. 아, 대신 아파주고 싶었어요?
아니, 좋아요. 아, 또 오랜만에 오니까 좋아요.
네.
네, 그러면 뭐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또 우리가 리액션을 마치는 걸로 하고 또 이번 여름이 오기 때문에 또 여름 노래가 많이 나올 거예요.
네. 네. 네, 새로운 서머 퀸의 부활이라고 감히 표현하고 싶네요, 저희가 또.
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또 멜론 1등을 또 음원 차트 1등을 휩쓸기를 기원하면서 여기까지 이제 리액션을 마치겠습니다.
네, 그렇죠. 휩쓸기를. 트와이스의 MORE&MORE 리액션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
덕현, 안녕.
홍만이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잘 안 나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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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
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